성실한 사람. 사도행전 16장 1절로 5절까지의 말씀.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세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러라. 여러 성으로 다녀갈 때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하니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아멘. 직원을 채용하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누가 믿을 만한 사람인지, 누가 성실한 사람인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같이 한두 달 일하면서 지내다 보면 알 수 있지만 뽑을 당시에는 알 수가 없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바울이 충성된 사람으로 디모데를 뽑아서 바울 선교팀의 일원을 삼게 되는데 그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서 칭찬받는 청년이었습니다. 디모데의 아버지는 헬라인이었습니다. 1절에 그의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3절에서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러라. 유대인으로서 부모의 이방 결혼이라는 악조건 속에서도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았다는 것은 그만큼 디모데의 성정이 올바랐음을 반증하고 있습니다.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는 사람은 성실한 사람입니다. 잘 모르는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자신의 모습을 숨기고 꾸미면 됩니다. 그러나 가까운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우리의 모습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화려한 스펙은 그냥 스펙일 뿐입니다. 평소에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가 그 사람이 성실된 사람인지를 판가름합니다. 가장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칭찬받는 삶을 살고 내가 근무하는 직장 동료들로부터 칭찬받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며 살아가는 것이 예수님의 충성스럽고 성실한 자녀가 되는 것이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나는 가까운 사람들에게 성실한 사람으로 평가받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합시다. 아멘.